자, 그러면 상대방 다리에다가 싱글 X-Guard 한번 잡을게요. 멱살이나 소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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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고 슬라이드로 들어가서 무릎을 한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릎 갖다 대고 발등을 엉덩이에 갖다 대고 이 발 잡고 있는 쪽 다리가 뒤에서 앞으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골반까지 발등을 이렇게 갖다 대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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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대시면 돼요. 이렇게 갖다 대면 이 손 놓고 바로 이렇게 바지 그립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무릎이나 여기 정강이 쪽 잡으시면 되는데 허벅지까지 올라가지 마시고 무릎 안쪽이나 무릎 아래쪽 바지 끝단 잡으시면 돼요. 힙을 높게 들고 양쪽 무릎을 반대쪽으로 던질 겁니다. 넘어지면 이 다리 겨울 때 다리 사이에 낀 다리를 위쪽으로 다리를 드래그 해주세요. 이렇게 드래그 해주고 손 짚고 일어나시면 돼요. 위아래 바뀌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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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이렇게 끌어안으시고 멱살 이렇게. 그다음 힙 슬라이드 하면서 왼발이 들어갈 겁니다. 왼발이 이게 이렇게 들어가고 오른발은 가랭이 안에 들어가고 엉덩이나 발등을 갖다 대세요. 그다음 손 놔주고 바지끼 잡으면서 왼발이 이쪽 골반 앞으로 넘어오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리를 힙을 올리면서 이 다리가 이쪽으로 스위치하면서 다리 올리세요. 이렇게 올리고 힙을 높게 든 다음 양쪽 무릎을 허브 쪽으로 던지는 겁니다. 그러면 엉덩방 엉덩방 찌면 다리 사이에 있는 다리를 위쪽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이렇게 드래그 해주고 바지 그립 잡고 손 짚고 힙 들어서 그래서 일어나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슬라이드 슬라이드 하면서 왼발 뒤로 이렇게. 자, 무릎 안에 여기. 그 다음 손 놔주고 바지끼 잡고 오른발이 이쪽 엉덩이, 왼발이 골반 이렇게. 네, 힙을 높게 들면서 무릎 조이고 무릎 바깥으로 던져주세요. 이렇게. 넘어지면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서 그립 잡고 무릎 베이스 다리 빼서 일어나 주시면 돼요. 자, 한번 할게요. 자, 이렇게 왼발이랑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데 오른발은 상대방 가랭이 안쪽에 정강이 받치면 돼요. 리스트 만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서 다리 잡고 돌리려고 했더니 무게중심을 앞으로 들어서 손을 이렇게 짚어버려요. 여기 안 넘어가요. 무게중심 앞에 있어. 자, 그러면 야, 오른손이 이 뒷무릎 잡아요. 이렇게 뒷무릎 이렇게 잡고 왼손이 이 발목 아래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발목 아래 이렇게 팔짱을 껴줘요. 그 다음 손으로 살짝 밀어내면서 무릎을 손바닥으로 밀면서 왼, 왼다리 상대방 다리를 나한테 끌고 와요. 어깨 위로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어요. 어깨를 끌고 와요. 이렇게 어깨에 걸리게, 팔에 걸리면 안 됩니다. 어깨 이렇게 어깨에 걸리게. 그래서 왼손 손바닥이 상대방 무릎 쓸개골 잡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자, 오른손 다시 이쪽 팔꿈치로 이동. 그 다음 오른발 왼발 보세요. 왼발은 이쪽 골반 앞에 이 잡고 있는 자리 이렇게. 자, 오른발은 멀리 있는 다리 뒷무릎에 이렇게 가면 돼요. 여기 다리 보시면 무릎이랑 무릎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V자로 되어 있어요. V, 자, 베이스 잡고 있어요. 무릎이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당겼다가 밀면서 이 손을 짚을 거예요. 당겼다가 살짝 밀어주면서 이렇게 이 손을 짚어줘. 이렇게 상체 세워주면 이제 오른발을 받쳐. 이렇게 오른발을 빼서 무릎 옆에 받쳐. 그다음 왼발을 뒤로. 그다음 힙을 높게 들고 오른발을 빼요. 발 뺄 때 무릎을 빼세요. 무릎을 이렇게 무릎 빼서 발가락 세우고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일어나서 발목 캐치하고 올려줘. 그리고 압박 이렇게 이렇게 압박해 주시면 돼요. 여기 와서 발 잡고 굴려고 했더니 상대가 무게중심 앞으로 해. 그러면 오른손이 살짝 쳐다보세요. 오른손 여기 이렇게. 그 다음 이 손 발목 아래 팔짱 끼고 손바닥으로 무릎 받치면서 위로 올려줘요. 이렇게 올려서 쓸개골 잡아줘. 그 다음 팔꿈치 오므리고 오른손 다시 겨드랑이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이렇게. 그 다음 왼발 오른발 위치 바꿔서 오른발은 내리고 왼발은 골반 앞에 이렇게 받치면 돼요. 그 다음 당긴 다음 밀어. 당겼다가 밀면서 잇몸 피하고 일어나고 손 짚고 일어나요. 그 다음 오른발 바닥으로 이 무릎을 밀 거예요. 밀면서 왼발 받쳐줘. 이렇게 다리가 다 펴지게 이렇게 이렇게 펴주고 힙 들고 이 오른발 빼시면 돼. 무릎 일어나서 발목 캐치, 햄스트링 쪽 압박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올리고 하고 베이스 밀고 빼주고 일어나서 발목 캐치하고 회전 압박. 이렇게 한번 보자. 음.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바지 잡았어요. 바지 잡고 sweep을 시키는데 똑같이 이분이 또 체중이 앞으로 올 거예요. 이거 역, 멱살 잡고 멱살. 예. 그래서 잡고 손 베이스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아니요, 이제 똑같이 또 가요.
여기서 손 놓고 겨드랑이 맞춰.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겨드랑이 맞추고 왼손 오른손 보세요. 여기서 왼손을 아래로 이렇게 언더로 파서 또 띄울 수 있어요. 이렇게 띄우면 이 소매 잡을 수 있어요. 소매 이거 잡고 있는 소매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왼발을 아래로 넣어. 여기 똑같이 방금 한 것처럼 이렇게 아래로 넣으세요. 이렇게. 자, 이 오른손 놓고 멱살 잡아서 당겨서 기도를 밀어줘. 이렇게 상대방 기도 밀어준 다음 한 번 더 저쪽으로 밀어요. 그러면 상대방 베이스에 안 넘어가요. 이 발이랑 손 베이스에 안 넘어가요. 이렇게. 네. 그러면 다시 누우면서 오모플라타로 전환 해주시면 돼요. 맞죠? 그립 잡았어. 내가 던지려고 했더니 상대방 낮춰. 이 손 놔주고 겨드랑이 또는 칼라 그립으로 이렇게 밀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 왼손을 파 언더 파서 어깨다 실어주고 이 손으로 무릎 말고 소매, 이 소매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고 라펠을 이렇게 칼라 그립을 잡아서 쭉 내려서 기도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 이 목을 옆목을 밀면 힘이 세서 안 옵니다. 이렇게 눌려요. 그래서 나한테 오지 못하게 기도 부분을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경동맥하고 왼발 아래로 이렇게 왼발이 여기서 이 아래로 이쪽 골반으로 소매 잡고 있는 골반으로 당겼다가 살짝 밀어주면 베이스 잡으면 왼쪽으로 누워요. 왼쪽. 지금 앞으로 일어났죠? 왼쪽 옆구리로 누워. 옆구리 누울 때 오른발 빼. 자, 오모플라타 이렇게 하면 돼. 알았죠? 상대방 sweep시키는데 베이스 잡아. 이렇게. 이게 이렇게 띄우고 발, 이렇게. 발이 여기서 당겼다가 밀고. 이 앞꿈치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다음 오른발 빼고, 오른발 빼고 왼쪽 어깨 쪽으로 누워. 그러면 발이 나오고 오모플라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시작.